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미국 김동찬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LA 폭동을 뼈저리게 경험한 미주 한인들은 한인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줄 정치인들이 절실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인들도 정치인을 배출해야 하겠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로부터 삼십 년의 세월이 지나면서 네 명의 연방 하원 의원 그리고 주에 따라서는 여러 명의 주의원들과 시의원들이 탄생했습니다. 사실 미국의 한인들이 워낙 소수이다 보니 한인 유권자들의 힘만으로는 한인 정치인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뜻있는 많은 한인들이 자기 지역을 대표하는 정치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한인 정치인이 나오면 멀리서라도 후원을 하였습니다. 그래서인지 겨우 영 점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소수계 중에 소수계인 한인들이 연방 하원의 구 점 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물론 개인적으로 뛰어난 것도 있지만 멀리 있는 한인들이 적극적으로 후원을 해준 노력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선거에서 제일 핵심은, 어, 후보의 역량이기도 하지만 그 후보의 제일 중요한 능력이 바로 선거 자금을 얼마나 잘 모으는가입니다. 육십만에서 칠십만 명의 지역구를 가진 연방 하원의원 선거를 제대로 하려면 적어도 이백만 불의 선거 자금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 자금으로 선거본부를 꾸리고 스텝을 고용하고 우편물 발송, 전화 걸기, 그리고 집집마다 찾아다니면서 홍보 활동을 하고 또 언론사 홍보 비용으로 사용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선거가 치열해지면 훨씬 더 많은 오백만 달러 이상의 선거 자금이 든다고 합니다. 그러니 미국의 선거는 그야말로 쩐의 전쟁입니다. 연방 하원 의원은 임기 이 년 동안 이백만 불의 선거 자금을 모으기 위해서 매주 이만 달러 이상을 모금해야 합니다. 특히 선거 관련하여 마음대로 쓸 수 있는 선거 자금을 하드머니라고 하는데 연방선거법 규제 안에서 모금을 해야 하고 백십팔 회기, 그러니까 지금, 어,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십사 년까지가 백십팔 회기인데 이 백십팔 회기 기준으로 개인당 이천팔백 달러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으로 이만 불 정도 매주 모으려면 정말 돈 모으는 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마 하드머니라고 부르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 외 연방선거법 규제 밖에서 무제한으로 받지만 연방선거와 직접적 관련이 없는 정당 활동에만 사용해야 하는 소프트 머니가 있습니다. 그러나 정당에 직접 돈을 주지 않고 특정 후보나 정당 그리고 정책을 지지하거나 반대하는 광고를 내보내는 슈퍼팩은 무제한으로 돈을 모을 수 있습니다. 후보나 정당에 돈을 주진 않지만 무제한으로 돈을 모아서 쓸 수 있기에 슈퍼팩은 그야말로 선거의 슈퍼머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미국의 선거가 돈 선거가 되다 보니 뉴욕시와 같은 지방정부에서는 시 선거에서 거액의 기부금의 역할을 줄이고 시 공직 후보자에 대한 공공자금 조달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 시정부가 정한 소액 기부금에 매칭을 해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시 정치인들이 돈의 영향력으로부터 구애를 받지 않도록 하기 위한 이 법은 캠페인 재정법, Campaign Finance Act라고 합니다. 매칭은 어, 이 캠페인 재정법에 따라서 매칭은 어, 주로 여덟 불 해주는데 예를 들어서 백 불을 하면 곱하기 팔, 그리고 원래 백 불이 있으니까 구백 불이 되는 것이죠. 네, 시장과 공익옹호관, 감사관, 그러니까 시티와이드로 어, 치러지는 선거에 나오는 후보들에게는 개인당 이백오십 불, 그리고 시의원은 백칠십오 불이 한도액입니다. 그리고 여덟 배 매칭은 십팔만 사천 달러까지만 매칭을 해준다고 합니다. 뉴욕시 오십일 개 시의원 선거구의 어, 인구는 평균적으로 십오만에서 십육만이고 유권자는 칠만에서 십만을 조금 넘는데 미국에서 가장 복잡하고 다양한 인종과 커뮤니티로 구성된 뉴욕시의 선거는 특별히 자기 인종과 커뮤니티의 표에 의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 자기 커뮤니티 유권자 수가 적은 한인 정치인들은 유권자와 더 많은 접촉을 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각 커뮤니티별로 더 많은 선거 운동원들을 고용해야 하고 또 그들이 여러 번 나가서 홍보를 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더 많은 선거 자금이 요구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뉴욕시 선거는 시의원과 브롱스, 퀸즈, 스테이튼 아일랜드의 검사장 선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표율이 상당히 낮을 것으로 보입니다.
커뮤니티 베이스가 약한 한인 시의원들의 경우는 이번 선거가 정말 어려운 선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이번 선거에서 두 명의 한인 시의원들의 당락에는 얼마나 많은 선거자금을 모았는가에 따라서 승리가 장담될 것입니다. 한인들은 소수계 중 소수이기에 그야말로 정치 후원금을 얼마나 많이 모았는가가 한인 정치인 배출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어, 이번 유월 하순에 치러지는 뉴욕시 시의원 예비선거 일 차 관문입니다. 물론 본선거는 십일월에 있습니다. 이 관문에 상당히 어려운 선거 운동을 하고 있는 한인 시의원들이 재선이 되는가 못 되는가는 바로 커뮤니티에서 얼마만큼 많은 정치 후원금을 모아주는가에 달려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바로 미국 선거 쩐의 전쟁에서 더 많은 한인 정치인들이 나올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지 여러분의 의견들이 궁금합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미국 김동찬이었습니다.